안녕하세요. 시케인입니다. F1을 시청하다 보면 매년 순위표 아래쪽에 있는 팀들이 있는데요. 이런 팀들 보면 여러분은 가끔씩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맨날 하위권에 있는 팀들은 왜 매년 수백억을 쓰면서 F1에 나올까? 혹은 우승은커녕 포디엄조차 힘든 팀들을 보며 이 팀을 어떻게 유지하지? 하는 생각 말이죠. 이게 단순히 모터스포츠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잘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위권 팀들이 왜 F1에 계속 남아서 레이스를 펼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F1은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또 다른 아주 복잡한 비즈니스와 전략이 얽힌 세계입니다. 상위권 팀들만 있는 게 아니라 하위권 팀들도 계속 도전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들이 있는데요. 재정적인 부분, 전략적인 면, 그리고 감성적인 요소까지 다양하게 얽혀 있습니다. 가장 현실적인 건 역시 돈 문제인데요. 하위권 팀들이 F1을 떠나지 않고 계속 참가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F1의 기본 상금 구조 덕분입니다. 2024년 기준 전체 상금은 약 12억 6,600만 달러로 1위 맥라렌은 약 1억 6,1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꼴찌였던 자우버도 약 6,900만 달러를 받았죠. 이는 F1이 모든 팀에 기본 상금을 지급하고 여기에 순위와 역사적 성과에 따라 추가 상금을 더하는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시즌을 완주하기만 해도 최소 수천만 달러의 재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돈만으로는 F1에서 경쟁력을 갖추기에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최상위 팀들은 훨씬 더 많은 예산을 쓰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은 스폰서십, 투자자 지원 등 다른 수익원으로 메워야 합니다. 과거에는 제조사 팀들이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으며 격차를 벌렸는데요. 이 때문에 혼다, 도요타, BMW 같은 팀들이 비용 부담을 이유로 F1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21년 도입된 예산 상한제가 상황을 바꿔놓았습니다. 이 제도를 도입한 이유는 상위권 팀들의 무제한 지출을 막아 팀 간의 격차를 줄이고 재정적으로 지속 가능한 환경을 만들려는 시도였는데요. 그 결과 맥라렌이 부활했고 애스턴 마틴과 알핀 같은 팀들도 포디엄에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위권 팀들의 가치도 덩달아 올랐는데요. 윌리엄스는 투자회사에 인수되며 위기를 넘겼고 자우버는 2026년 시즌부터 아우디 워크스 팀으로 전환될 예정이며 하스는 토요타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물론 예산 상한제 하나로 모든 격차가 사라진 건 아니지만 중하위권 팀들에게 재정적, 경쟁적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은 분명합니다. 팀 가치가 올라가면서 투자 유치나 매각에도 유리해졌고 F1 참가 자체가 하나의 투자 가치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전 세계를 돌면서 펼쳐지는 F1은 전 세계 수억 명의 팬들에게 노출됩니다. 하스의 진 하스가 F1은 내 사업의 광고판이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스팀 오너 진 하스는 자신의 공작기계 사업 홍보를 위해 F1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F1 중계만으로도 매 시즌마다 전 세계 바이어들에게 자신의 하스 CNC 브랜드를 각인시킵니다. 그리고 하위권 팀들의 스폰서 계약 금액도 꽤 큰데요. 하스는 머니그램과 연간 2천만 달러 계약을 맺었고, 윌리엄스는 걸프 오일, 듀라셀, 라바짜 같은 글로벌 브랜드를 유치하며 운영비의 상당 부분을 충당합니다. 즉, 하위권 팀이라도 F1 무대가 주는 글로벌 노출 효과와 모터스포츠 정점의 상징성은 스폰서들에게 매우 매력적인데요. 이는 다른 모터스포츠 카테고리에서는 얻기 힘든 가치이기도 합니다. 윌리엄스와 같은 팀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윌리엄스는 올 시즌 초반에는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시즌 중반에 들어 주춤했는데요. 윌리엄스는 컨스트럭터 챔피언 9회, 드라이버 챔피언 7회를 차지한 위대한 역사를 가진 근본팀인데요. 하지만 지난 몇 시즌 동안은 근본팀의 명성에 걸맞지 않은 성적을 거뒀고 가족 경영의 한계가 드러나면서 결국 도릴턴 캐피털에 팀을 매각하기까지 했죠. 그럼에도 윌리엄스에게 F1에 남아있는 것 자체가 곧 팀의 정체성이자 유산입니다. 과거의 영광을 되찾겠다는 열망이 오늘도 이 팀을 달리게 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윌리엄스에게 F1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수십 년간 이어온 브랜드를 지키는 무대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정상에 설 수 있다는 가능성을 결코 버리지 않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위권 팀들이 F1을 떠나지 않고 계속 도전하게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힘은 희망입니다. 언젠가 규정이 바뀌거나 기술 개발이 이루어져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다는 믿음이죠. F1에서는 판도를 뒤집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벌어지는데요. 2009년 브런 GP가 더블 디퓨저라는 혁신적인 설계로 단숨에 컨스트럭터 챔피언에 오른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또한 2023년 시즌 초반 비록 최종 성적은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5위였지만 애스턴 마틴은 놀라운 기세로 연속 podium을 차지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2024년에는 맥라렌이 그동안의 오랜 부진을 털고 마침내 컨스트럭터 챔피언십을 차지했습니다. 하위권 팀 입장에서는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의 규정 변화나 기술 혁신이 자신들을 무대 중앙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희망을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F1 하위권 팀들이 계속 레이스에 참여하는 이유는 단순히 열정이나 스포츠맨십 때문만이 아닙니다. F1 특유의 수익 구조, 막대한 마케팅 가치, 팀의 역사와 유산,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모두 맞물려 있습니다. F1이라는 플랫폼이 주는 금전적, 상징적 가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 당장 성적이 부진하더라도 팀들은 계속해서 기회를 찾고 도전할 이유를 발견합니다. 2009년 브런지피처럼 언젠가 내일의 주인공이 될 순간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팀들이 존재하기에 F1 생태계는 더욱 다채롭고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